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 안에 총회를 섬기게 하시고 모든 교회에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존경하며 사랑하는 우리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민족의 소망, 세계 수많은 생명을 불어넣는 총회로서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 이래로 국민을 억압하고 폭정을 행하던 나라와 정치 세력들은 모두 다 무너졌습니다. 수많은 나라들을 전쟁으로 정복하고 대제국을 이루었던 로마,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로마도 무너졌습니다. 소련도 무너졌습니다. 서독과 동독을 나누었던 베를린 장벽도 무너졌습니다. 이제 북한의 폭정도 끝나기를 원하며 탄압의 정권이 무너지기를 원합니다. 인간이 기본적으로 누리며 살아야 할 모든 자유를 억압당하고 굶주림과 잔혹한 폭정으로 죽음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북한의 동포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고 그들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기독교에 대한 극심한 종교 탄압이 일어나고 유엔 산하 국가 중에서 종교 핍박과 인권 탄압 일 위 국가가 북한입니다. 이런 북한 정치 세력들의 압제 아래 신음하며 피눈물을 흘리고 살아가는 북한 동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참된 자유와 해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권력을 장악하고 사람 죽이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여 정권에 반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잔인하게 살해하여 공포를 유발하며 권력을 유지하는 북한의 권세자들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남과 북이 교류하며 가까이 하는 것은 좋으나 우리가 누려온 이 자유 대한민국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북한이 원하는 방식의 통일이 아니라 전쟁을 통한 통일이 아니라 자유 민주주의의 방식으로 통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국민이 정치에 깊은 관심과 바른 견해를 가지게 하시고 남과 북이 어떻게 통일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지를 잘 분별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남북 전쟁 이후 수많은 선조들의 희생으로 지켜온 우리의 이 자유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켜주시옵고 우리 또한 복음으로 하나 되는 남과 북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북한 동포를 그 잔인한 독정 아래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고, 남과 북 한민족이 오직 복음으로 하나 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전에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이 먼저 복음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성장이 멈추었고 오히려 믿는 성도들이 줄어든 이 시대에 다시 복음의 불꽃을 일으켜 주셔서 이 나라 이민족이 복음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북한의 동포를 구원하여 주시며 민족의 복음화를 이루어 주실 것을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